여러분 안녕하세요. 근대사 여덟 번째 시간 을미사변과 아관파천 공부하겠습니다. 동학농민운동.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났을 때 고종 임금님이 청나라 군대에게 도움을 요청했죠. 그래서 일본의 군대도 우리 땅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청나라와 일본은 청일전쟁을 펼치게 되고 청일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합니다. 승리한 일본은 이제 조선의 정치에 간섭을 합니다. 자신의 입맛대로 갑오개혁을 추진하고 조선을 근대화하는 데 앞장서게 되는 거죠. 일본의 간섭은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이제 고종과 민비는 일본의 간섭에서 벗어나고 싶었어요. 즉 고종과 민비는 근대화를 하더라도 우리의 뜻과 우리의 생각대로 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일본의 간섭에서 벗어나야 되고, 이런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 북쪽에 있는 러시아와 가깝게 지냅니다. 일본의 입장에서 자, 조선을 마음대로 쥐락펴락하고 싶은 일본. 그러나 가장 방해되는 인물이 바로 민비, 즉 명성황후였던 거죠. 그래서 일본의 외교관이었던 미우라는 일본 군인들을 시켜 경복궁을 습격하고 민비가 머무르고 있던 옥호루라는 건물에 침입하여 민비를 시해하고 기름을 부어 시신을 불에 태워버렸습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년에 일어난 민비가 시해된 이 사건을 보고 을미사변이라 합니다. 조선의 왕과 왕비가 생활하는 경복궁에 일본의 자객이 침입하여 왕비가 시해당하니 이제 고종 임금님도 굉장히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비밀리에 경복궁을 탈출하여 러시아 공사관으로 고종 임금님이 옮기게 됩니다. 이 사건을 아관파천이라 하는 것입니다. 아, 아라사, 오늘날 러시아예요. 관은 공사관, 러시아의 관청. 파천은 왕이 피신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에요.
러시아 공사관으로 고종 임금님이 몸을 피신하니 처음에 러시아는 좋은 방, 맛난 음식, 굉장히 따스하게 고종을 대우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헤이, 고종 임금님, 밥값 좀 주세요. 방값도 주셔야지. 심지어 똥값 또 주세요 하면서 이제 고종 임금님을 협박을 하고 우리에게 이권을 빼앗아갑니다. 고종을 보호한다는 핑계로 조선의 소중한 자원들을 빼앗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무를 베어가고 석탄을 캐가는 등 횡포를 부리는 것이죠. 러시아가 조선의 자원개발, 이권을 빼앗아가니 주변에 있던 미국, 일본, 프랑스 등 다른 나라들도 저마다 조선을 위협하여 우리의 자원을 헐값에 구입해 가는 거죠. 자, 스스로 정리하기입니다. 열강의 이권 침탈. 열강, 강대국을 뜻하는 거죠. 이권, 우리의 자원개발 이권을 빼앗아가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그림은 자, 우리나라의 철도를 부설하는 이 권리입니다. 일본이 경의선, 경의선 이런 철도를 어, 시설 만드는 권리를 빼앗아가고, 러시아는 우리나라 두만강, 압록강 이런 데 있던 나무를 다 베어갑니다. 그리고 미국은 금을 채취할 수 있는 금광 그리고 광산의 지하자원을 개발할 수 있는 권한을 빼앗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때 우리의 지하자원을 지키자. 그리고 열강의 침략에 우리 스스로 우뚝 일어서자 하면서 독립협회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독립협회 다음 시간에 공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